오백오십일 년 백제는 혼자가 아니다. 신라, 가야, 그리고 왜의 군사들이 백제연합군의 깃발 아래 합류했다. 성왕은 직접 사 개국 연합군을 이끌고 한강으로 향했다.
오백오십일 년에 그 한강 고토 수복작전은 과거 한반도에서 일어난 어떤 전쟁과는 다른 특이한 면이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그 동아시아의 전쟁사에서 국제전의 성격을 띤 종전과는 다른 아주 특이한 전쟁의 양상으로 이렇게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격전이 벌어진 곳은 풍납토성 일대의 한강 유역. 고구려에 짓밟히기 전까지 이곳은 백제의 시조인 온조가 나라를 세우고 터전을 닦았던 한성이었다. 성왕이 지휘하는 백제연합군의 선제공격으로 전투는 시작됐다. 치밀하게 준비한 성왕의 연합군 앞에 고구려군은 맥없이 무너져갔다. 성왕의 승리였다. 성왕은 마침내 고구려에 빼앗겼던 한성을 되찾는다. 개로왕 때 한강을 빼앗기고 칠십육 년이 흘렀다. 성왕은 백제의 옛 수도를 되찾았다. 하지만 성왕은 한강 탈환에서 멈추지 않았다.
그 단서는 일본 서기에 나와 있다. 한강을 넘어 북진한 백제군이 고구려군을 격파한 기록이다.
日本書紀の記述であって、この高句麗攻撃の記述は聖明王の時代であることは確かです。
놀랍게도 성왕이 북진해 고구려를 격파한 곳은 평양이었다. 일본 서기에 나와 있는 평양 격파 기록은 아주 구체적이다. 치열한 격전 끝에 성왕의 백제 연합군이 평양을 함락시키자 고구려 왕은 궁궐 담장을 넘어 도망갔다. 성왕이 백제 연합군을 이끌고 평양의 고구려군까지 점령한 것이다. 삼국사기 거칠부전에도 분명히 백제군이 평양을 격파한 것으로 나와 있다. 한강을 넘어 평양 공격. 오랜 세월 절치부심 북진을 준비한 성왕의 원대한 꿈이 이루어진 것이다. 평양 공격에 함께한 연합군은 일본에서 파견한 왜군이었다. 성왕이 사비천도 후 일본에 아미타여래불을 보내며 불교 문명 전파에 쏟은 노력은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